예!
우리 올라가고 있어.
마, 망한 것 같은데? 팔칠, 팔칠. 내가, 내가 치료할게. 팔칠 내려봐.
어, 지금 하나만
뭐야, 내가 치료됐는데? 팔칠 어떡해.
나 붕대 있어.
붕대로 살리자, 그러면.
치료하기는 우클릭이야.
아, 낭수 또 낭수 탈출하면 어떡해!
아!
아니, 들아. 와, 우리 해외여행 간다!
안녕하세요.
헤헤, 재밌겠다!
<laughs> 아, 시끄러워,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는 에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막 내가 형 허벅지를 만지는데?
<laughs> 엉덩이 만진다.
아, 뭐하냐고, 얘네 이상한 거 해.
아, 진짜 얘는 맨날 뭐,
앙, 앙, 앙.
니들 실제로 사귀지?
너도 부러워서 그렇지?
<laughs>
헤헤헤헤헤.
<laughs> 아, 나봐. 이거 어떻게 닫는 거야 이거.
Smooth like butter, like a criminal undercover.
<laughs> 어, 어, 어,
충성!
탈락!
뚱땅!
에, 저, 저, 조상!
<laughs>
<laughs>
오늘 진짜 너무 설레는 해외여행 날인데 우리 어디 가는 거임?
제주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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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주도.
우리 뭐 맨날 제주도, <laughs> 맨날 제주도 가요?
제주도, 제주도,
우리 뭐 제주도
야.
제주도, 제주도 광고 좀 주면 안 되냐, 진짜?
말고 다른 데는 언제 가? 자기소개 합시다.
응, 응.
그 왼쪽에서부터 낭수님부터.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에라이의 홍일점, 큐트 비담 낭만숟가락이라고 합니다.
난 이하얀!
<laughs>
에라이야 하야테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에라이의 해병대 천육백사십이 기 팔칠이라고 합니다! 충성!
해병대 안 나왔잖아요.
컨셉. 어우, 탑승 키오스크. 갈게요. 빙봉 에어라인 가자!
로딩, 로딩, 로딩.
뭐야?
물음표 뭐야?
뭐야? 어?
아씨.
아, 아 가다가 중간에
아,
아 가다가 중간에 아 조난당했다 슈발.
아. 이거 뭐야?
짐 주워, 짐 주워.
이 도움되는 거 다 주워.
배낭, 배낭. 짐 주워, 짐 주워. 야, 가이드북 있다, 가이드북. 어. 잠깐만, 가이드북 이거 뭐지?
안녕하신가? 우리는 생존의 전문가들일세. 시작하기 앞서 생존을 위한 기본 법칙을 알려주겠네. 기본적으로 생존을 위해서는 높은 곳에 올라가 생존 신고를 보내는 것이 중요하다네. 그래서 등산을 통해 최대한 위로 올라가는 것이 중요하다네. 단 올라갈 때는 스태미나가 굉장히 많이 소모가 되니까 조심하라고. 먼저 올라간 사람이 다른 사람들을 도와줄 수도 있으며 다른 사람의 등을 이용해 높이 점프도 할 수 있다네. 밑에서는 죽음의 안개가 천천히 다가오니 빨리 올라가라고.
모두 조용. 자, 이제 귀여운 척은 끝났다. 우리는 이제 생존을 위해서 각자 분배된 어, 이 활동 범위 안에서 움직여야 된다. 내가 바다를 맡을 테니까 시끄럽다고! 이게 장난인 줄 알아! 이 개새끼.
어디로 가야 되지?
어.
일단 가보자. 와!
아, 야, 슬라임한테 잡혔다. 해파리한테 잡혔다. 얘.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어떡해,
어휴.
어, 뭐야?
어우.
아! <laughs>
<laughs> 자, 올라가기 전에 일단은 해안을 탐색하도록 한다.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저기 코코넛 있어.
어, 코코넛, 코코넛.
좋아.
어, 어, 올라와진다.
좋아. 코코넛 두 개 주웠어.
좋아, 좋아, 내려와, 내려와, 이제. 어.
코코넛 이거 어, 어떻게 먹어?
던져서 깨뜨려야 되나?
어?
어, 던져서 깨트려야 돼.
오!
오, 깨졌어, 깨졌어.
오, 배불러. 어, 배불러, 배불러졌어.
냠냠. 와, 좋아, 좋아. 제군들 돌격! 나는 해병대 천사백이십구 기!
아니잖아.
충성! 이거, 이거 올라가 보자. 이거 꾹 누르면 돼요. 마우스. 어?
좁아.
이걸 설마 못, 어? 뛰어오르기! 나이스!
우리 완전 베어그릴스 이런 거.
야, 내가 도와줄게! 동료! 일로와!
어, 이거.
내가 도와줄게! 일로와!
어떻게, 어떻게 잡아? 어떻게 잡아?
그,
일로와!
오!
여, 블리츠 크랭크!
히히히히 가자.
내가 바로 클라이밍 선수.
어? 캐리어 가방 있어, 캐리어 가방!
열어봐.
가방 있다, 가방.
어, 열어봐.
어?
뭐 있어?
오!
어, 왕사탕!
사탕! 사탕이다!
뭐야?
에너지 드링크도 하나 있어요.
어, 어, 내가 마실 거야?
아, 아, 뺏겼어.
어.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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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벌써 썼어?
오! 오! 에너지 드링크 마셨더니 힘이 넘쳐난다! 가, 가방 또 있다, 가방 또 있다.
어? 저기 또 가방 있다. 가방이 많네.
어?
어? 안개? 피톤?
뭐 있어요?
이거 뭐냐? 피톤?
피톤이 뭐지?
설치하기가 뜨는데?
어, 뭐 잡고 올라가는 그런 건가? 해봐, 설치해봐.
근데 여기다 설치하면 너무 무의미하게 사용하는 거 아니야?
다시 뺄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런가? 한번 설치해볼까요?
해버려, 해버려.
설치. 잡기. 아, 잡기가 되네.
에너지 떨어질 때 그거 잡고.
아, 거기다 뭐 로프 같은 거 걸어가지고 쭉 내려가는 건가 보네.
아, 그런가?
그럴싸한데?
안 뽑아지잖아요.
저기,
아씨.
음, 좋댔어.
음. 여기로 올라갈 수 있나?
야, 이거 길이 맞냐 근데 우리?
왜 아닌 것 같아.
동굴같이 있다.
어, 맞네.
어, 아니 이게 정해진 길이 마땅히 없는 것 같아. 그냥 최대한 높게 올라가면 되는 것 같아.
클라이밍.
손 잡아줘, 손 잡아줘, 하야테. 하야테, 손 잡아줘. 어, 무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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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거워.
내가 잡아줄게, 잡아줄게, 개새끼야! 아! 아! 다쳤어! 와! 뭐야! 야, 나 맨 밑으로 떨어졌어. 피 절반 끊겼어.
그렇죠. 응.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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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으, 어깨 잡는겨!
어, 어, 걷, 걷고 계시. 아! 어, 낭순인데 바지가락이 끌고 가가지고 나 죽을 뻔했어.
<laughs> 한 명을 희생시키는 시스템이야? 근데 우리 네 명이지 않았어?
어? 세 명이었어.
그런가?
에, 미친 할아버지 온다.
개새끼들아, 내가 여기 아직 살아있다. 아, <laughs> 너무 아파.
할아버지! <laughs> 할아버지 어디 가셨어요? 어? 어디서 목소리 들려? 아, 가고 있어! 오케이! 우리도 갈게! 가고 있대, 가고 있대. 가자, 우리도.
가자, 가자.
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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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급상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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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 오! 오! 와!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laughs>
느낌이?
어, 저기 당근 있어. 저
떨어져도 돼 여기?
아, 뭐야, 단, 아, 단 거인 줄 알았는데 당근이잖아.
약초 뿌리래. 어? 와, 이거 이거 진짜 야하게 생겼어. 진짜로 이거.
응?
헐.
아픈 게 치료되나? 이거 먹으면?
아, 뭔가 그럴 것 같아.
내가 한번 테스트 해볼게. 테스트. 어, 치료돼. 그냥 이거 들고 가기만 할게.
아, 죽겠다. 아, 죽겠다.
어? 하야테다.
어, 하야테 목소리 들려.
어, 어, 가까운 거야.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나, 나 다시 몰라고 있거든. 제발 빨리 떨어져.
일로 일로 일로, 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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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
나, 나 지금 다
야, 나도 떨어지자!
얼마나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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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laughs> 아, 드디어 만났다.
얘들아, 내가 좋은 거 가져왔어.
뭐?
어, 뭔데?
이걸 먹으면 기분이 좋아진대. 같이 즐기자.
팽이버섯?
너 먹여줄게. <laughs>
어?
정신 이상해 보이는데?
그 마탱이 가보이는데?
올라가자, 여기.
갑자기 이러다가 괴물로 변하면 <laughs> 겠다. 나 아무렇지 와 이러면서.
여, 어, 다 왔다. 아까 우리 연기 말한대. 와! 마시멜로, 마시멜로 꼽자.
에너지 드링크.
불 붙일게.
슉, 뺑.
오.
열대?
야, 여기 뭐야?
뭐야?
와.
아, 와, 우리는 할 수 있다!
아, 더 높은 데가 있었어.
무한 도전!
우리 무한도전도 아니잖아?
여자!
오늘 왜 이렇게.
에라이 도전! 익스프레스 코스 같아. 맞아? 여기로 떨어질 거 맞아, 얘들아? 잡으면서, 잡으면서!
머리요 쳤습니다. 아하!
잡으면서 떨어져! 잡으면서!
얘들아, 나, 나, 나 너무 아파.
잡으면서 떨어져! 잡으면서! 잡으면서 떨어져야지!
얘들아, 너무 아파.
그냥 무조건! 하야테 뒤졌다! 하야테 뒤졌어!
<laughs>
기다려봐. 하야테 뭐 치료 안 되나? 하야테한테 먹이기.
울려.
어, 어, 됐다. 치료됐다. 치료됐다.
와! 아! 아!
와.
붕대야?
붕대가 있어. 응.
제발, 제발.
근데 나도 너무 아파.
아, 나 좀만 있으면
가시나무.
어, 나, 나, 나도, 나도, 나도 죽어, 나도 죽어.
죽는다고! 어.
내가 치료해줄게, 낭숟.
잠깐만, 나 죽을 것 같아. 내가 버려야 될 것 같아, 이거. 먹을 거 없나, 먹을 거?
가방에 좀 넣게.
아, 이거 저, 저, 저 봐. 아, 어.
먹어.
어. 야, 이 독이잖아. 독인데, 이거?
<laughs> 미안해.
와, 이게 손이 안다?
아, 아.
아이씨.
치료버섯, 치료버섯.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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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지금 독, 독, 독에 그냥.
어, 저, 저. 나 지금 스태미너 일 남았어, 일.
아, 그래. 이하얀 구해줘.
제발.
웃겨다. 웃겨다.
으아, 제발. 씨발, 좀 살려줘, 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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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죽었다! 어, 어, 죽었다가 다시 정신 차렸어.
아, 빨리. 아, 빨리, 빨리!
어, 근데 안 되는 건가?
아, 아. 어, 됐다, 됐다.
에?
어, 다 같이 되는 건가 봐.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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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독이 좀 줄은 것 같아.
다 같이 영향 받는 거였어.
어, 근데 하... <laughs> 하야테 데리고 올게.
어?
계란 위에 있잖아. 어. 없어?
<laughs> 좋아.
계란 뭐야?
너네를 저주한다.
야, 가다,
이발
하여튼, 야, 유령으로
가다 열고 안에 가다.
죽어서도 너네.
보여.
나 근데 유령 유령이 되었습니다. 조각상에서 부활하세요. 이렇게 떠 있거든? 조각상에서 부활하는
조각상?
어, 살릴 수 있나봐.
거.
와, 아까 그런 거 나 본 거 같아. 조각상 같은 거.
어라? 살려줘.
어.
아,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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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 팔칠 정도면 지금 아직 체력 잔뜩 남아있어.
아파, 아파, 아파.
저 정도면 부르줘요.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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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잡아! 내 손을 잡아!
얘들아, 이하얀 간다.
얘 가?
어.
예.
버려, 그냥. 어차피 도움도 안 되는 거.
얘네들이 엘리트 집단이네.
우리 걸스카우트와
너네
우린 엘리트!
보이스카우트의 명예를 걸고.
이하얀 것 같다.
엄마가 비싼 돈 내서 보내줬는데.
<laughs>
<laughs>
가자. 근데 이하얀 목소리가 계속 들려. 쟤 안 죽었어, 아직도?
어, 얘 밑에서 살아나가지고 지 혼자 적자 생존하고 있어.
<laughs> 어디야? 여기 있다, 여기.
어, 저기 있다.
이거 불꽃베리 이거 먹으면 어떻게 될까?
음. 아니야, 안 돼. 이거 먹으면, 너 먹으면 가.
불나는 거 아니야, 너 혀에서?
뭐
아니야, 이거 먹으면 불 뿜으면서 입에서 불 뿜으면서 위로 쏘아 올라와져서 꼭대기까지 도착할 수 있어.
그럼 진짜 기이드.
먹어볼게. 으아!
불방구 끼면서.
으아! 아, 뜨거워, 씨발!
먹, 먹지, <laughs> 먹지 말라니까.
아!
사과 먹어, 사과.
배고픈 사람.
그래, 그거만 떠 보고.
초록색이네, 근데 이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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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응? 아, 왜 이렇게 얘가 먹을 거에 욕심이 많은 거야?
아, 근데 체력이 없네.
올라가면은 계속 보여, 그런 거.
그래? 그래?
이하얀, 너 혹시 먹고 독뱀 있는데 나도 먹으라고 안 얘기해줬어?
독댐 있었어? 나 잘 먹었는데? 맞아.
이 녹색 킹베리도 이거 상한 거야?
어, 그 상한 거야.
녹색 킹베리.
먹으면 뒤질 것 같긴 해.
녹, 녹색 킹베리?
상, 아!
괜찮은 거 아니야?
의미 없어. 배 다 찾고 독만 남았잖아. 음식만 버렸잖아.
야! 우리가 너 지금 마중 나와줬는데 너 왜 자꾸 찡얼찡얼 대는 거야?
나한테 독을 먹였다니까.
이것도 먹어, 이 새끼야, 그럼.
아, 아!
꼬꼬마 여러분들, 일어나지 마시고 저를 살리세요. 조각상에 가서.
그래, 빨리 가자고.
얘 올릴 수 있냐?
물로 못 올라갈 것 같은데?
음.
어, 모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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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자라.
오, 얘
어?
어, 아씨, 그거 누가 밟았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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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낭수시야?
아파.
야, 나 얼어, 나 얼어, 나, 나, 나 동사한다. 씨. 동사한다!
아파, 힘들어.
으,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어, 나, 나, 낭수도 팔칠 미안한데 낭수도 이하얀도 죽었어. 너 혼자 가냐? 니 혼자 살아남을 수 있을 것 같냐?
으, 아, 추워, 아, 추워.
죽어라 팔칠.
아,
혼자 살아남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냐?
인생 더럽다.
<laughs>
안녕.
헤, 오늘은 여행 가는 날. 오늘은 여행 가는 날.
에이, 오늘은 일본 여행 간다.
재밌겠다.
아키하바라 가서 피규어 사야지.
제주도! 제주도!
어, 약간 데자뷰다, 데자뷰.
안녕하세요. 저희는 런닝맨이에요.
런닝맨 아니에요.
<laughs> 안녕하세요.
무한 도전!
에라이 도전!
저희는
이거 잡는 거 어떻게 하는 거야?
여권으로.
그니까.
여권으로 묶어.
아, 여권으로.
어.
아, 음, 개짓거리 그만하고 가자. 아싸, 아키하바라, 아키하바라 간다.
그래, 또 난파 되겠지.
어,
어.
이럴 줄 알았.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았죠, 우리? 코코넛만 각자 한두 개씩만 챙겨갑시다. 오케이, 제가 세 개 땄어요.
천천히 내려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그냥 매달리면서 내려와. 내려오면서 한번 클릭하고 내려오면서 한번 클릭하고.
어! 지가 선생님인 줄 아네.
예!
우리 올라가고 있어.
마, 망한 것 같은데?
안 돼!
스모 그레이한 추모곡을 연주해.
팔칠 괜찮아? 피 얼마 남았어? 뭐야, 팔칠 죽었다. 팔칠, 팔칠. 내가, 내가 치료할게. 팔칠 내려봐.
홀로 좀 하나만.
뭐야, 내가 치료됐는데?
아이.
와, 진짜 씨트롤. 나 붕대 있어.
팔칠 어떡해. 붕대로 살리자, 그러면.
치료하기는 우클릭이야.
아, 그래?
아, 낭숟 또 낭수들 치료하면 어떡해!
<laughs> 내가 치료된 것 같던데?
아니야, 아, 뭐, 우클릭이라며.
<laughs>
아니, 병신들아. 아니, 낭숟 내가 보고 있었는데 지를 치료하면 어떡해! 아니, 이하얀이 이미 그 실수를 했는데 이어서 하는 사람이 또 같은 짓을 하면 어떡하냐고!
얘들아, 우리 팔칠 제사 지내주자.
나.
야, 내 시체 앞에서 티배깅질 하지 말고 빨리 출발해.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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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버려, 이거.
아, 너 때문에.
아, 아,
어? 죽었다. <laughs> 이하얀 갔다. 뭐 이게 안 죽어?
어, 여기가, 여기가 어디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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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여기. 아, 빨리 잡아줘, 제발, 제발, 빨리, 진짜 잡아줘, 잡아줘, 바로 앞이라고.
이게 자기장처럼 타네.
나?
아, 진짜 신들, 씨발.
나 말이야? 그래?
아, 잡아달라고 빨리. 붕대라도 줘, 붕대, 붕대라도 던져줘.
자.
자, 유령으로서 명한다. 버려.
뭘 명예? 아, 아, 씨발, 나 죽이려고 하는 게 웃기잖아.
아니야?
야,
그러게 누가 구급상자를 네가 먹으려고 했냐?
제발,
이거 먹어봐.
나한테 줘야지. 난 널 도와주지 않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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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잡아줘.
나
거야.
아, 나.
먹어서 그래.
이하얀을 아니?
어,
아이, 너 때문에 개새끼야!
넌 끝났어.
제발, 제발, 제발. 어.
하야테 좆됐다. 하야테가 체력이 더 없어. 이하얀보다.
두 장 떨구면 잡을 수 있어?
빨리 떨궈야 돼. 떨굴 거면.
아!
오, 깜짝이야. 오, 너무 추워, 너무 추워.
야, 언다, 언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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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잡아 잡아 잡아.
바로 죽었어.
호호!
도망가 도망가. 나는 언제 뺏겼어 미친. 씨.
아니, 길을 알아보고 있었지.
아니요.
안녕, 귀진아. 여기로 가면은 나 혼자 살아남을 수 있니?
음.
우리 일로 가자.
나 너 죽일 건데?
아, 슈발. 아, 슈발! 살아남고 말 거야.
다른 애들 더 먼저 죽겠네.
<laughs>
둘 다 죽었어. <laughs> 낭손, 낭손만 나.
안녕하세요. 자,
죽을 수 있어. 죽으면 돼.
자, 귀신 내비게이션 시작.
아, 추워.
직진하세요. 직진하세요.
직진,
황천길로 직진하세요.
직진하세요. 직진하세요.
직진, 직진.
직진하세요. 그렇지, 그렇지. Nice, nice, nice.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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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잘 가라.
진짜 근데 개 못했다.
진짜 이번에 마지막으로 진짜 그냥 한번 올라가 봅시다.
진지하게 간다.
찐막, 찐막.
찐박.
간다.
가자. 진지하게 한번 가볼까? 달려 달려 달려.
저는 마지막에 즐겼어요.
안개가 찬다고 시간이 지나면 아! 아이스장! 왜 막 님들은 님들끼리만 가요?
네.
일로 일로 오시면 될 듯?
이거 좋다.
아, 씨발, 아, 아, 얼마!
일로 와. 어,
헐.
빠바.
야 이씨.
새끼야.
오!
야, 이 새끼 혼자 가니까 좋냐?
아니 내가 <laughs>
새끼야.
낭숟!
나 너무 피가 모자라서 안 돼.
안녕. 나는 살아남는다. 덜 떨어진 애들 버리고 나 혼자 살아남는 게 낫지. <laughs> 나 혼자 하는 게 훨씬 낫지.
일로, 일로 위로 그냥.
에, 에, 야, 야, 거기 꼭대기까지 온 것 같은데 어디로 가야 되지?
여기야, 여기야.
거기.
어, 점프하면 돼.
지랄하지 마. <laughs> 어, 진짜 어떻게 올라가지?
여기야, 점프하면 돼.
뭐야 이씨, 낭만 숟가락은.
어, 우리 살려!
부활했는 것 같은데?
살려줘!
감사합니다.
아!
나이스!
오!
살았다!
부활!
오!
팔칠 부활!
나도 부활!
<laughs> 야, 결국에는 내가 혼자라도 올라오길 잘했네.
<laughs>
그러면
그러네. 이게 버스 타는 게 되네.
안녕.
와, 이제, 이제 진또백이야, 진짜. 벽 잡으면서 떨어져야 돼. 안 그러면 하야테 아까처럼 쓰러집니다. 벽 잡으면서.
그냥 클릭 클릭하면서 가는 거지?
어, 클릭했다가 뗐다. 클릭했다가 뗐다. 클릭했다가 뗐다. <clears throat> 아니, 아니, 뭐해?
어, 씨발, 클릭 안 돼! 아니, 클릭했는데, 씨발.
아, 뭐해? 아유, 진짜.
어, 어, 뛴다 뛴다 뛴다. 어, 어, 잡아줘 제발.
어, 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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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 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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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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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됐어.
안 돼, 씨발! 아!
<laughs> 쟤 왜 저래? 쟤 왜 저래?
어, 버섯 먹었지?
안개 온다.
하야테 죽겠다. 아까 보니까 맨 밑바닥에 있던데.
저기 있다. 동굴 타고 올라가고 있다 저기서.
자기가 타잔인 줄 알아.
니가 타잔인 줄 아냐?
<laughs> 갔다.
너네들이 나 없이 살아남을 수 있을 것 같냐?
네가 없어서 여기까지 온 거야. 아니 데리고 올라 했는데 님이 자꾸 딴 데로 <laughs> 가잖아요. 이거밖에 없어.
템이 먹었자. 돈 아끼는 판단은?
아 이거 어디로 가? 기다려봐. 여기 한번 가볼게. 잠깐만, 였다가 중간에 또 한번 그거 박아볼까? 피통?
어, 박아보자.
너무 높은 데에서 하면 그럼 님들이 못 잡으니까 대충 한 요쯤.
오.
기다려봐. 여기서 체력 한번 채우고 다시 올라가.
큰 거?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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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잖아. 이 정도면 됐잖아.
야, 이하얀 비켜줘라.
된 거잖아 개새끼야!
와, 팔칠 죽는다. <laughs>
밥 먹어볼래?
마시멜로. 오, 힘이 난다!
오, 아까비.
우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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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힘이 난다. 어,
어?
아, 싫어!
잘가.
한 명씩 건다.
다른 길을 가야겠다. 여기는 아닌 것 같다.
어떻게 된 거야, 이하얀?
내려가는 게 아니라?
너 이렇게 막 배고프면서 나한테 마시멜로 구운 거를 주다니.
점점점. 안 되겠다. 씨발 저거라도 먹고 와야겠다.
너 그렇게나 배고프면서.
아!
어?
아,
누가 그딴 구운 마시멜로 먹고 싶대?
갔다.
바보, 바보.
갔어. 갔어. 얘들아 여행은 나 혼자 갈게. 니들끼리 따로 가. 안녕. 아키하바라 가서 피규어 사야지.
얘들아, 그럼 난 학원 가야 돼서 한번 가볼게.
야! 야!
야 얘들아 나, 나 댄스 학원 가야 돼서 가볼게. 안녕.
<laughs>
그래서
얘들아 안녕, 나 슈퍼맨.
아, 아, 무거워.
충성! 충성!